자, 갑니다.
맛있는 귤 먹으면서 갑니다.
자, 갑니다. 귤 먹습니다.
어?
신났나?
Hi.
Hi.
자, 그때 그 자리에 와서 왔습니다. 자, 열심히 와서 이제 오늘 마지막 산행이니까 이 밑에도 알탕 할 거니까.
마지막 알탕.
알탕 아줌마들 빨리 오세요. 아, 길 완전 보세요. 완전 빙판길. 그죠, 빙판길. 썰매 타도 됩니다. 그래서 이 이상은 오르막이라 버스가 못 올라갑니다. 빙판길. 그래서 저 다시 세워놓고 걷겠습니다. 걸어갑니다.
아, 일단 손가락 딱 대놓고 돌렸지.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서 이쪽 편을 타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도중에 말고 말고 걸어서 말고 큰 거, 참나무 말고 참나무. 참나무, 아니, 걸어서 거, 참나무가 헷갈린다. 에이씨. 모르겠어, 모르겠어. 요거, 요거. 이거 떠갑니다. 자, 길로 한참 더 올라와서 이제 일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으로. 벽 건너서. 자, 겨우도 이제 얼기 시작하네요. 예. 얼죠, 이제. 시원한 계곡물 한번 들어보실래요? 시원한가요? 춥나요? 춥죠? 빨리 내려오세요. 자, 빨리, 빨리, 빨리 내려오세요. 너 둘이는 안 간다고? 둘이 안 가? 어? 어준으로? <laughs> 어준으로 갔답니다. 어준으로. <laughs> 다 두 명, 셌어요, 지금. 눈 많이 쌓였죠? 눈 엄청 많습니다, 지금. 관저까지 옵니다. 괜찮아?
예.
오케이. 뭐야. 저게 저거 썰매 타고 내려옵니다. <laughs> 빨리 건너와요.
거기 썰매, 썰매. 썰매 쭉 타면 돼, 썰매.
오빠야, 여기 오줌 누는데. 여자 화장실 발견.
아, 여기 화장실이야?
오빠야, 여자 화장실 발견.
이렇게 막 내려옵니다.
야, 나 이거.
예.
오빠, 오줌 누는 중.
여기까지 유래졌는데.
다 건너왔고요. 아, 여기서 오줌 싼답니다, 지금.
뭐 하는 중일까요?
오줌 싸는 중이야? 시원해? 자, 여기서 계속 오줌 싸.
이 남편이 여기 저기 돼 있네요. 오빠야, 구멍이 딱 있다, 여기.
올라가. 지금 급경사를 엄청 올라갑니다. 완전 급경사입니다. 산은 뭐라고? 어루라고 있는 거요? 버섯 따기가 쉬운 거 아닙니다. <laughs> 제가 버섯 있는 것만 찍어서 그러지 그 과정이 힘듭니다. 죽겠죠? 자, 갑시다.
힘듭니다.
올라가요. 계속 쭉쭉 발 따라서. 경진씨 화이팅! 다 올라왔어, 저거. 20m 올라가면 돼.
나왔습니다. 20m 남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내가 허리가 아파갖고 정말 일주일 동안 못 나가는데, 못 내려가는데, 이 산 타면서 내가 허리 다 나와버렸지. 이렇게 운동하니까 나와버려.
이거 허리 아픈 사람 산 타면서
많이 나, 그래. 나 허리 때문에 나는 좌골신경통 때문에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자, 갑시다. 가자고.
그래도 버섯은 전쟁이라도 산 타는 거는 제일 잘 탄다.
자, 자작나무 종말구 발견. 종말 따라 종말구. 종말 괜찮아요? 상태 좋아? 보여, 큰 거 같다. 가자고. 커? 오케이. 버려, 버려, 갑시다. 큰 거 같다. 자. 자작나무 종말구 여기 있네요. 오늘은 종말구 따 왔습니다. 오늘 자작나무 많이 왔거든요. 종말구 따 가겠습니다. 자작나무 종말구 발견. 자, 또 있죠, 저. 이거 따겠습니다.
자작나무.
동조씨, 거기서 뭐예요? 왜 눈을 파고 그래요?
자작나무 종말고.
아, 눈 파고 아니었어요?
아이고. 좋습니다.
정말 없다구만. 오케이. 가져갑시다. 아, 상당 좋다.
네, 갑니다.
갑니까? 예, 갑니다.
아, 안 버립니다. 다 갑니다.
다 갑니다. 막 깨끗이 치웠구만.
아이고.
옵니다. 죽겠어. 계속, 계속 옵니다. 계속 오르막. 오늘 또 아닙니까? 산행 마지막 날. 정모 산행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 산행 안 갑니다. 그래서 오늘 빡세게 더 돌립니다. 가겠습니다. 자, 오늘 저, 낙오자 없음. 전체 성공. 완료. 아, 같은 나무끼리 연지가 아니지. 자, 갑니다. 계속 갑니다. 여기 두 개요. 지팡이가.
아, 발 절단 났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머리가 얼었어.
어, 알았어.
다 갑니다.
오르막 계속 올라간다. 일단은 조그만 정상 정복이요. <laughs> 죽으라고 올라옵니다. 저기를 맑없다고요. 정신없고 맑다가 정신없고. 자, 올라와. 여기서 앉아 놀아.
이게 무슨 나무인지 맞춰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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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내 나무. 내 나무.
이거 아주 쉬운 나무야.
자, 이거 아주 쉬운 나무야.
어.
단단한 나무.
어. 옛날에 그 몽덕이 쓴 나무. 매 만들 거이? 매라고?
그게 뭐더라?
맞춰봐.
그게 뭐더라? 그
뭐더라?
기차바퀴도 그걸로 만들면은
어.
두드려 팰 때 그 물에 하루 종일 담가놨다 때린다 하거든.
박달? 이거 박달나무야?
박달나무?
<laughs> 이름 알려줘 몰라. 이거 박달나무인데 알려줘도 몰라. <laughs> 이거 박달나무. 예. 두 명은 낙오합니다. 빨리빨리하고 안산하세요. 두 명 낙오 포기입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은신 씨가 포기해버렸다. 오케이. 거참. 강경사예요, 강경사. 예. 그래서 내려갑니다. 우리는 더 갑니다. 예. 아, 저기 저 황토상황이 큰 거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이거, 너무 멀어서 안 보이네. 이 주위에 황토나무가 많습니다. 황토나무. 저기도 있고. 그런데요. 다 버리겠으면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쉬운 거 아니에요. 황토 따기가. 다 올라가야 돼요. 나무를. 밑에서 딸 수가 없어요. 버리겠습니다. 다 버리겠답니다. 버립니까? 예, 버립니다. 예, 갑니다. 누가?
이걸 막 빼놓.
저거 따왔네요. 잔나비 불로초 큰 거. 그죠? 그래서 이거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 자작나무 송라 발견. 따봅시다. 좋은 거 봅시다. 아, 좋네. 이거 안 썩었어요. 그 다음, 완전 코끼리, 코끼리. 오케이! 와, 크다. 더 정말 거. 여기 쳐다보고 있겠다.
누구 가방.
가방 열었어요, 뒤에.
아, 여기 또 있다.
오케이! 말고, 오늘 따라, 정말 거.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이 진짜.
이 눈 이쪽으로 뒤져봐. 다 있었겠다. 더 따겠어. 정말 거. 안 돼, 저 코끼리 안 돼.
야.
와, 크다. 야, 모양 봐라, 모양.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이것도. 와. 아니, 들어봐봐. 이야, 이거 반듯하게, 반듯하게. 딱 들어봐. 딱 폼 나오지. 와, 좋네. 와, 말고 기가 막히대요.
와, 이거 이렇게 만들.
완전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이게 뭐요? 이게, 여기 보면, 말고 보면요. 저기 있잖아요, 주름.
아,
이게 1년 자란 거예요. 그럼 이거면은 최소한 10년 넘었다는 소리예요.
이런 게
예. 완전 정말 기가 막히네. 탈북녀! 왜 눈을 파고, 내 땅굴 파고, 땅굴 파고 그래. 탈북녀!
한마디 하세요.
<laughs> 왜 거기서 막, 어? 아니, 땅굴 파지, 눈굴 파고 그래. <laughs> 땅굴 파, 땅굴.
되돌아가는 게 잊어버렸어.
눈굴 파봐가, 눈굴.
어머, 여기도 왜 있다.
거기, 그랬다, 거기 있어. 눈굴 파, 눈굴 파서 막, 종막으로 막 파오네요, 이?
이제 완전 적응했어.
<laughs> 딸복나, 이? 자, 이게 뭡니까?
심만 됩니다.
이게 뭔데요?
안 가르쳐 줍니다.
안 가신대요. 예. 장항 송막을 위에 큽니다만.
너무 잘해요. 야, 근데 이게 내년에는
이것도 닦아요. 이것도 닦아요. 응. 방법 좀 따와요. <laughs> 저기서 지금 막 정신 먹고요.
내년에 기억합니다. 내년에.
내년에 기억하고요.
예.
내년까지 붙었으려고 하네. 정말 엄청 좋습니다.
야,
상태가, 그죠? 한번 당겨볼까요? 심심한데.
아,
자, 당겨보자. 말굽 봅시다. 자, 말굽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알고. 자, 여기, 이어 보세요. 그렇죠. 알고. 근데 버림 못합니다. <laughs> 힘들어요. 저는 얼마나 여기 한쪽, 이 동영상 찍으려고 한쪽 장갑 벗으니까 강하게, 강하게.
아, 감각이 없어.
이쪽 손이 강하게. 예, 한쪽 손이 강하게 없어요. 아, 버리겠습니다.
버려라.
이게 뭔가요? 자작나무 편성황. 있죠, 여기? 어떠고요?
휙 지나가요? 휙 지나가?
아, 편상황.
휙 지나가?
아, 뛰게.
에, 뛰어?
예, 뛰어.
뛸 거야? <laughs> 자작나무 편상황이야.
아까 나도 여기서 봤어.
뛰긴 쉽겠다. 만도해.
이게 종말국보단 낫잖아요.
낫지? 상황버섯인데.
명색이 상황인데.
상황인데. 상태 좋아.
명색이 상황이다, 이게.
금속은 하지? 그지? 좀 좋지? 닦아, 닦아.
이런 건 두껍다니까.
그 아래에
여기 막 나무들이 쓰러졌고, 막 지나갑니다. 빨리 지나오세요. 우와, 매워. 죽겠네, 죽겠네. 막 넘어오세요.
구름사지가 넘어지게.
아이고, 왜 그래요?
넘어지게도 이거 임무 수행을 위해서. <laughs>
특공대.
빨리 넘어오세요.
완전 특공대입니다. 버섯이 지금 안전하게 모셔야 됩니다. 밑에까지. 나는 이 몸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임무 수행을 해야 돼. 받아봐 이거. 근데 <laughs> 이거 수행을 잘해야 돼. 깨져.
제주에서 이 먼 백두산까지 와서 우리가 무슨 고생입니까?
그러니까.
왜 고생이야?
힐링합니다.
체험입니다, 체험.
따뜻한 제주도에 있지.
체험.
왜 왔어?
그 무엇이라고?
그 김성대에서 여기까지 왜 왔어?
산행물을 사 먹으면 내 게 좋은 것은 이런 거는 평생 한번 해볼까 말까 한 건데 뭐.
응. 아이고, 난리입니다.
삶의 현장입니다. 삶의 현장.
궁뎅이 걸렸어, 무거워서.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일어나. 가게. 손 시려워요, 지금. 오늘 날씨 엄청 춥습니다, 지금.
날이 춥대, 오늘.
추워.
완수? 여기까지 임무 완수?
계속 이쪽 넘어갑니다. 테이프를 왜 감았어요? 테이프.
자, 발이 이만큼씩 빠지니까 어쩔 수 없이 테이프를 감아서 눈이 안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응? <laughs> 눈 안 들어가게?
이야, 이건 아는 사람만 압니다. <laughs>
103호 3기정모 겨울산행의 마지막 날짜 3일차 열리근의 사랑 이야기. 따다다다. 자, 좌측은 자작나무, 우측은 박달나무. 뿌리가 딱 붙었습니다. 열리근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아, 사랑 이야기.
뭐 연리근 밑에서 그냥 우리 사랑 얘기 한번 할까요? 자, 이거 사진 찍고 하겠습니다. 액션.
액션.
거기서 뭐 하세요?
북한, 예.
탈북력 올라가서 한번 찍게.
탈북력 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연리근이지.
그러니까. 예.
어디서 러브스토리 한번 찍는답니다. 러브스토리. <laughs> 연리근에서. <laughs> 연리근에서 탈북녀와 제주도 사랑의 다음 주에 사랑 이야기. 자, 뽀뽀뽀뽀. <laughs> 갈까요?
다시 내려가요.
왜? 왜 내가?
못 내려가네.
밑에 내가 놀아야지.
다 땄어. 놀아야지.
이제 많아?
어차피 힐링 여행인데.
이제 가방 다 탄 거야?
어차피 겨울 힐링 여행이야 이거는.
가방 탔대, 가방이.
어.
그럼 갑시다. 내려갑시다.
산행문은 봄가을에 와서 하는 거고 겨울 이거는
우리는 힐링. 오케이. 내려갑시다.
오분의 주제는 힐링 겨울 산행이야.
춥습니다. 예. 현재 영하 15도 이상 돼요. 엄청 추워요.
15도.
예. 갑시다. 내려갑니다. 가방.
제주도 나.
우, 지금 떨어지십니다. 러브스토리. <laughs> 아, 굴러, 굴러, 굴러. 눈길 굴러, 굴러야, 눈길에서. <laughs> 추워서 못 굴겠대요. <laughs> 추워서. <laughs> 자, 가겠습니다. 이렇게 놀면서 갑니다.
겨울 힐링 여행이었습니다.
막 눈들을 왜 파고 그래요? 눈을 왜 파요? 산에 와서.
묻힌 버섯.
<laughs> 저 막 눈 파고 난리 났어요. <laughs> 눈 파고, 뭐 있나? 눈을 말고 있는 거 말고. <laughs>
말굽이 이쪽에 박혀 있어요.
아, 썩었어, 썩었어, 근데.
다 썩었어. 아. 갑시다. 갑시다. 자, 출발.
두 분이 아, 요건 안 썩었다.
갑니다.
하나.
바로 갑니다.
자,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또 내려오죠. 와. 자, 이 계곡을 건너서 저 나가면 길이야, 길. 아, 오늘 너무 추워요. 물은 시원한 거 아니고 추워 보이죠? 자, 또 한 팀 넘어가네, 저기. 올라가서 올라가고. 아, 이 계곡을 건너서 이제 길로 돌아가겠습니다. 헤이샤.
열심히 또 올라옵니다. 자, 길 다 왔습니다.
길 다 왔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길 와서 나왔습니다. 자, 오늘 풍선 하셨습니까? 풍선?
예.
풍선. 와, 여기는 말고 큰 떴다가, 와, 이거 뭔가 엄청나게 큰 말굽이. <laughs> 와, 풍선, 풍선. 갑시다. 저게 저거네요. 걸어서 나무에다 상황 붙네요. 걸어서 나무. 걸어서 편성화네요. 그죠? 이거 맞잖아요. 상황, 편성화. 신기해. 처음 봤네. 사진 찍어왔습니다. 안 땁니다. 이렇게 열심히 내려갑니다. 눈 오면 눈. 눈발이 하나씩 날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3호 3기정호 겨울산행기 3일차 산행 끝내겠습니다. 모든 산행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잡힐 텐데.
Oh my god. 자, 다 오니까 눈이 내립니다. 보세요. 벌써 눈이 내립니다. 마지막이라고 눈 내려주네요. 제주도 날다람쥐에서 눈탕, 안탕 못하고 눈탕이야, 눈탕. 눈탕. 다 굴려주세요. 자, 굴려주세요. 아우, 추워. 자, 굴려주세요. 자, 엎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엎어주세요. 이렇게 눈탕, 눈탕, 눈탕. 왜 그래요? 왜? 내가 뭐 그렇게 말하지. 쳐다보지 말라고. 넘어갔어. 조심, 조심, 조심히. 아파. 자, 빨리 일어나요. 사진 찍게.
왜 넘어졌어?
<laughs>
아이씨, 진짜.
자, 준비. 자, 다가오네요. 마지막 주자. 마지막 산을 아주 잘 탑니다. 그래서 우리 걱정 안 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또 열심히 오겠습니다.
야, 가평!
가평 사나이!
가평!
이름만
이야, 신나게 온다. 산에서 살아온 용사, 용사. 드디어 살아 돌아왔구만. 자, 지금 동도씨가 잘 가는데 뭐 따다 볼까요? 자, 봅시다. 뭐 따왔어요? 자화상, 와, 자화상 크다. 그 다음 거. 큽니다. 그 다음. 또 자화상 하나 또. 와, 엄청 나왔네요. 하여튼, 한 가방 나왔어, 한 가방. <laughs> 오케이? 자화상.
가방에
아이, 귀찮아, 귀찮아. 가, 빨리 가. <laughs> 아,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눈길이라 상당히 위험한데요. 하여튼 내려가겠습니다. 밖엔 지금 눈 오고요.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103호 3기정모 겨울 산행기 3일차 모두 마치겠습니다. 박수!
박수! 자, 이렇게 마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래도
좋은 추억 되셨습니까?
네.
좋은 추억 되셨어요? 좋은 추억?
네, 산행물 좋았습니다.
좋고, 아, 재밌었냐고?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즐거웠습니다.
아, 즐거웠어요? 아, 즐거웠어요? 수남씨?
네, 좋았습니다.
자, 즐거웠어요?
힐링이에요.
힐링이요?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자, 탈북요. 어땠어요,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좋았습니까?
네.
자, 어때요?
최고입니다.
최고, 자.
네, 좋았습니다.
예, good입니다.
Good이요? 자, 어때요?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물 가득 싣고 자, 집에 돌아갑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